이 이해영 감독께서 그 시네21이라는 영화 잡지에 영화 개봉 즈음에 기고를 하셨는데 아주 멘트가 아주 예술입니다. 언제나 나는 신하균이라는 배우의 예사롭지 않은 눈빛을 주시했었다. 뭔가 뜨거운 것이 있는데 조금만 건드리면 터져버릴 것 같은데 하면서 그러면서 점점점 하고 <laughs> 첫 촬영을 마치며 내가 주시했던 그 눈빛이 거짓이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아, 제가 그렇게 썼군요. 예.
보신 거죠? 마침내 현장에서 드디어 그 예사롭지 않은 눈빛
예, 사실은 굉장히 댄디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있는데 눈이 사실은 굉장히 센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무서울 정도의 그런 안광이 굉장히 센 편인데, 근데 저는 계속 보면서 아, 저기에 뭐가 있는데, 저기에 뭐가 있는데, 또 열이 많이 있는데 라는 걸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동안 해왔던 캐릭터들을 카테고리 만약에 나눈다면 뜨거운 카테고리보다는 좀 차갑거나 약간 누르거나 좀 정제되어 있고 억제되어 있고 뭐 이런 캐릭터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 지구를 지켜라도 아까 봤던 그 장면 같은 경우에는 뭔가 분출하고 있긴 하지만 기저에는 좀 뭔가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했었으니까 좀 그런 캐릭터들이 많았었는데, 근데 그 눈에서 갖고 있는 아주 본인의 가장 본성에 가까운 어떤 모습은 좀 이런 모습이 아닐까?
차갑지. 예.
그래서 그거를 진지하게 꺼내는 게 아니라 가볍게 그냥 이렇게 툭 내놓는 느낌으로 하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 이해영 감독께서는 페스티벌에서 신하균 씨 나오는 장면 중에서 제일 좋은 장면이 뭡니까?
그의 등장 자체? 왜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중에서 가장 연기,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연기가 더, 저렇게까지 잘할 수 있나라는 장면.
특정 장면이라기보다 어떠한 상태의 감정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장배라는 캐릭터가 이 시나리오에서 가장 날아다니는 캐릭터? 그러니까 좀 이거는 좀 제가 스스로 제가 쓴 시나리오니까 약간 위험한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의 땅에 발을 안 붙이고 있는 캐릭터였고 가장. 그리고 조금만 연기를 잘못하면 굉장히 좀 격이 낮아질 수 있는, 작품의 격을 떨어뜨릴 수도 있는, 그래서 되게 위험한 선을 계속 타고 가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하균 씨가 연기를 하면서 코미디를 위해서 약간 이렇게 좀 세게 나가는 연기들도 물론 있었지만 중간중간에 날아갈 때쯤 한 번씩 잡아주는 어떤 감정들이 있었어요.
그 중간중간에 이 찌질한 남자가 굉장히 무지막지하게 여자친구한테 폭력에 가까운 것들을 행사하다가 어떤 순간순간에 굉장히 이렇게 찌질한 마초로 사는 거에 피로감이랄지 혹은 원래는 이런 마음이었어 라는 그런 진심이랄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 대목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저기까지 올라가 있던 캐릭터를 딱 잡아서 다시 한번 내리고 다시 한번 띄우고 이것들을 굉장히 잘 해줬던 것 같아요.
잡아줬다.
그래서 제가 걱정했던 많은 부분들을 좀 많이 채워줬죠.
두 분의 호흡은 잘 맞으셨어요? 현장에서.
하균 씨하고요.
예.
저는 되게 재밌게 촬영했어요.
네, 저도 꽤 좋았다고 생각해요.
말을 많이 하는, 서로 말을 많이, 의견을 많이 주고받으면서 하는 현장이었나요?
이건 비교는 아닌데 그래도 같은 영화에 출연을 했으니까 그리고 하균 씨와 같은 30대의 젊은 배우를 이제 같이 했었으니까 류승범과 신하균 씨를 저 같이 했잖아요. 한 영화에서. 만약에 이제 차이를 얘기한다면 승범 씨는 진짜 많은 걸 던져요, 저한테. 그래서 굉장히 정말 어마어마한 걸 많이 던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렇게 바구니를 들고 다녀야 되는. 그래서 던지는 거를 이거는 뭐 어떤 거 같고 계속 리액션을 줘야 하는 그런 배우고, 하균 씨는 반대로 제가 뭔가를 던지면 그거에 대해서 계속 리액션을 주는 그런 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류승범 씨 같은 경우는 pre-production 할 때도 굉장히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연기를 보여줘요, 실제로. 리딩을 할 때도 실제처럼 굉장히 많은 거를 이렇게 움직이면서까지 보여주고. 근데 사실 저는 하균 씨하고 할 때 pre-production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주는 거예요. 리딩을 할 때도 아무것도 안 보여주는 거예요. 심지어 엄지환 씨하고 같이 리딩을 할 때도 아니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읽어요. 근데 그냥 읽어요. 그래서 현장 가서 저 사람은 어떻게 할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현장에서 좀 많이 놀랐던 건 사실은 만약에 비교를 한다면 이제 승범이보다는 훨씬 대화가 적은 편이었는데 현장에서는. 근데 뭐랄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표현을 한다면 신하균이라는 배우는 시나리오가 이야기하고 있는 모든 것에 굉장히 귀를 많이 기울이는 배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제가 시나리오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행간과 뭐 괄호지문 하나까지 그리고 점이 몇 개 찍혀있는 그 공백까지 정말 뜯어먹듯이 너무나 완벽하게 소화를 하고 현장에 와서, 그래서 류승범 같은 경우는 만약 10테이크 정도를 가면 오케이 커트가 뭐 9테이크나 10테이크 정도 마지막 테이크 나올 수 있는 배우인데, 하균 씨는 반드시 초반에 딱 좋은 걸 다 보여줘요. 물론 이제 그 다음에 감독이 뭐 어떤 걸 요구하면 다른 것도 물론 보여주지만, 훌륭하게 보여주시지만 초반에 갖고 오시는 그것들이 언제나 정확하고 더 이상 만족도가 없을 정도로 딱 정확한 것 같아요.
근데 신하균 씨는 충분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주변 배우들이 그런 점에 대해서 굉장히 놀래하는 것 같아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지? 뭐 이러면서 굉장히 약간 짜증내하면서도 동시에 호감을 갖는 그런 유형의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 페스티벌 때 배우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배우와 배우끼리의 관계 이런 것들 보게 되잖아요. 근데 확실히 신하균이라는 배우는 배우들이 진짜 좋아하는 배우예요. 근데 배우들이 좋아하는 배우라는 게 사실은 배우들로 하여금 갈망하게 만든다는 거고, 그런 면에서 보면 진짜 좀 어떤 섹시한 노선을 갖고 있는 거죠. 배우들이 봐도 땡겨하는, 궁금해하는.
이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laughs>
그리고 그 페스티벌에서 정작 하균 씨의 상대역은 엄지원 씨였고, 그리고 류승범의 상대역은 백진희였는데, 진희가 승범이보다 <laughs> 하균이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확실히 이렇게 뭔가 배우들의 기를 이렇게 집중시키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음흉해, 사람이.
근데 음흉하죠. 네, 음흉합니다.
빨아들이는, 기운을 빨아들이는 유형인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또 질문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질문하면 조금 더 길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전공 10학번 이재희라고 합니다. 그 신하균 씨가 연기하신 작품들 중에 흥행이 된 작품도 있고 그렇지 않은 작품들도 있잖아요. 네, 배우한테 흥행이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뭐 항상 작품할 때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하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냐는 뭐 모르는 거지만 배우한테 흥행이 되면 다음 작품을 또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또 마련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안녕하세요. 저 기계공학과 학생인데요. 신하균 씨 20대랑 30대 이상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laughs> 궁금해요.
<laughs>
팬클럽 맞네.
이상형 특별히 없어요. 예. 30대는 이제 지금은 뭘 제가 어떻게 제 기준으로 어떻게 만나겠어요. 예. 그냥
그냥 어리면 좋죠. 죄송합니다.
그냥 제가 말이 좀 없는 편이니까, 예. 저보다 말 좀 많고 밝은 사람이 좋아요. 예. 그 정도? 예.
제가 다른 분.
아, 저는 두 분 다한테 여쭤보고 싶은데요. 저는 페스티벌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가 그 마지막에 같이 지옥에 가자고 말을 하면서 그 목 개줄을 <laughs> 잡고 있는 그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거든요. 근데 그때 그 인터뷰를 보니까 신하균 씨는 이게 단순히 섹시 코미디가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영화를 보고 그렇게 느꼈거든요. 되게 그 뭐라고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는 없는데 되게 <laughs> 많은 걸 이렇게 느낄 수 있었는데 이제 와서 그 영화가 다 개봉하고 나서 이제 두 분은 이 영화의 장르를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알고 싶어요.
장르 그때 그 영화 개봉했을 때 섹시 코미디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그 이유는 섹스 코미디라고 이제 Y를 빼면 색즉시공 같은 영화를 사람들이 기대할까봐 그래서 그렇게 노출이 있진 않다라는 의미에서 Y를 집어넣었었어요. 근데 너무나 또 아이러니하게도 극장에 깔린 전단지에는 마케팅팀에서 그 전단지 뒷면에 보면 그렇게 해서 섹시 코미디라고 해놓고서 뒤에다가 이제 색즉시공의 뒤를 잇는 뭐 섹스 코미디가 왔다 <laughs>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마케팅팀한테 좀 부탁을 했거든요. 이 말 좀 빼달라고 색즉시공 얘기를. 이렇게 되면 보나마나 사람들은 엄지영 가슴 보러 오는 거로 기대할 거라고. 아마 그렇지 않아서 저를 욕하게 될 거다라고. 아니나 다를까 노출이 없다는 얘기, 그것 때문에 굉장히 그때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그냥 저는 지금 만약에 표현한다면 섹스 코미디라고 그냥 부르고 싶고요. Y를 빼고. 그리고 그때 그 홍보할 때 좀 극도로 마케팅팀에서 저한테 말렸던 게 변태라는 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인터뷰를 하거나 뭐 어디 할 때. 그래서 변태라는 말을 그때 좀 극도로 자제했었는데 지금 다시 이야기한다면 그냥 변태 섹스 코미디라고 부르고 싶어요.
저는 뮤지컬을 전공하는 김영철이라고 합니다. 신하균 씨가 생각하시는 연기가 무엇인지 좀 듣고 싶습니다.
너무
무조건 집중이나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제 견해를 말하자면 좀 웃긴데, 저는 제 안에 제가 겪은 게 다 연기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엄청난.
근데 그거를 생각하시는 게 과연 맞으신지, 왜냐하면 저희는 어찌됐든 연기를 배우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항상 옛날에 어떤 연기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의 배우가 생각하는 그런 연기라는 거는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연기가 되는 거라고 저는 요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 그런 쪽으로 많이 좀 하시는 것 같아서, 예, 어떻게 연기를 생각하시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뭐 연기관, 네. 뭐 배우마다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 다 좀 다를 텐데 스타일도 다르고 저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 안에서 제가 겪고 느끼고 또 제가 바라보는 어떤 뭐 인간의 모습이나 세상의 모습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조금씩 다 묻어 나오는 것 같고요. 그 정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정도의 그 연기관이고 그게 이제 어차피 이게 공동 작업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는 일들이 어떤 시나리오나 어떤 연출의 direction을 받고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그런 방법은 작품을 해나가면서 같이 찾아나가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